FTX 한국인 피해 보상방에서 형들께 인사드립니다. FTX 물린 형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모여있는 속도가 그렇게 바로바로 늘진 않네요. 그래도 지금 계시는 형들은 상당히 힘들어하는 것 같은 분위기인데, 저는 어쨌든 형들 이 FTX 문제는 마무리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형들께 방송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저보고 고생한다라고 말씀해주신 우리 형님들 감사드립니다. 순수히 FTX 한국인 피해 보상방에서는 흑반 유튜버도 FTX 관련된 이야기만 언급을 할까 합니다. 자, FTX 문제가 잘 해결돼서 그때서야 코인이 대상승장으로 올 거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들이 빨리 해결이 되고 조속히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때까지 저는 최선을 다해서 형들께 FTX 피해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TX나 대형 거래소, 이런 거래소들 저는 이제 믿지 않습니다. 오로지 개인 지갑 디센트에다가 형들이 코인 보관을 하시고 안전하게 코인 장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